잡으면 하나씩 추가되는구나. 이거 하나 만들자. 그럼 토토 룩도 생겼겠네? 토토 것도 봐봐야지. 땅, 땅. 바지. 나에게 없었던 바지. 아, 야. 토토 한번 봐볼까요? 자나프 고양이. 착용해보기. 넌 그냥 이게 짱이다. 당분간 토토의 의상은 바뀔 일이 없을 것 같아요. 예예. <laughs> 토토의 의상은 바뀔 일이 없을 것 같습니다. 만악룡의 어금니가 뭐야? 몰라, 하여튼. 아, 뭐가 강화되나 봐야 돼. 아, 바보야. 잠시만요. 미안해요. 뭐가 강화되는지 좀 볼게요. <gasps> 780? 와, 회심률이 점점 낮아지네. 근데 728. 아, 회심률이 겁나 낮아지는구나, 점점. 가운데 거가 제일 좋은 거 같긴 한데 모르겠다. 방금 잡은 애가 만악룡이요. 에? 아, 이거 포획으로 잡았으면 좀 더 많이 줬을까?
<laughs> Oh, yeah. Ah!
아!
Nothing can stop us.
아! 아! 조라 마그다로스 포획 작전. 아, 얘 포획해야 되네. What the fuck? 망치로 얼굴 때리면 기절해요. 예, 기절하더라고요. 이빠이 때려야지 기절하더라고요. 속성 내성이 뭐야? 일단 고기 정식이 제일 좋은 거 아니에요? 공격력 버프가 제일 좋은 거 같은데. 속성 그거는 뭔지 모르겠어. 그러니까 번개 내성에는 번개가 뭐가 더 강하고 뭐 더 강하고 막 이런 건가? 내 룩 너무 슬프다. 뼈룩이라니. 좀 더 좋은 옷을 입혀주고 싶었지만 미안해. 내가 거지라서. 덫은 일단 만들어두길 잘했네요. 팔로우 고맙습니다.
내성. 번개에 강한 옷을 입고 있으면 번개에 강하다는 거죠? 따라라라. 근데 몬스터헌터가 처음에 시작할 땐 되게 복잡한데 이게 하면 할수록 재밌긴 하네. 처음에는 아니 도대체 이게 뭔 재미라는 거야 이러면서 안 했는데
Alive.
하다 보니까 꿀재미네.
Quite a sight.
Just wait till we're finished.
Soon, I hope.
The Second Fleet always delivers.
뭐지?
This is gonna work.
Chief, Commander.
So,
We'll get it ready by morning, I promise.
I'll hold you to it. When the time comes, you know what to do.
망치로 꼬리 잘라지나요? 몰라요. 여태까지 한 번도 꼬리를 잘라본 적이 없어요.
The operation will commence at daybreak.
여태까지 다 머리를 후드려 패가지고.
Sounds like we got our work cut out for us, eh, old man?
맞아요. 다리하고 머리 노려서
By next moonrise, Zora will be in chains.
꼬리를 잘라본 적이 한 번도 없어요. 머리하고 다리만 진짜 계속 후드려 패가지고. 오냐? 그들이 오냐? 그들이 아니고 그가 오냐? 와, 진짜 장난 아닌 몬스터인가봐. 뭐지? 뭐야? 헉, 오나봐. 온다. 그가 온다. 와! 와! 저게 뭐야? 몬스터야? 뭐야? 뭐야? 뭐야 저게? 저게 용이야? 뭐야? 뭐야?
Get to your posts now!
와이맨님 안녕하세요. 뭐야? 와! 뭐야 저게? 와, 저거는 진짜 때려잡지는 못하겠다. 와, 개무섭네.
Use the cannons and ballistae. Wear the beast down!
뭐 어떻게 공격해? 어떻게 공격해?
If you've been wounded, retreat to the rear camp.
아, 이걸 쏘는 거야? Reload! 머리를 노리고.
Now, now! Hold nothing back!
포신의 목표를 놨는데? 어떻게 하는 거야?
<laughs>
발사 타이밍 뭐 어떻게 바뀌는데? X?
아, 주변에 탄이 있어요? 아, 주워서 해야 돼요? 아, 이거 하나하나씩 옮겨서 때려야 돼? 개에반데? 뭐야, 이거 아닌가 본데? 아, 대포는 저기 가서 해야 되나봐. 아. Wow! Hosting, thank you! 대포 발사. Thank you so much! 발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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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사. 와, 점점 가까이 오는 이유 무엇? 토토 날르는 거 봐.
Move!
개 귀엽네. 토토야, 가자. 가자. 빨리 가자. 아, <laughs> 토토 너무 귀엽다. 야, 두 대. 빵이야, 빵이야! 오도! 아, 이상한 데 쐈는데? 아니, 아, 맞았네, 맞았네. 아, 토토 너무 귀엽잖아? Thank you. Thank you so much. Hosting, thank you. 엔딩 보려면 아직인가요? 와, 이거 한참 멀었죠. 잠깐만. 둘, 셋. 왜 점점 가까이 오는 것 같은 느낌이 들지? 점점 가까이 오는데? 발리스타탄, 이건가? 발리스타탄이? 아, 이건가 보다. 야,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쏴야 돼? 어떻게 쏴야 돼? 10발 있는데? 아, 어떻게 쏘는 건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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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뭐야. 아, 익명들이 와서 또 방해하는구나. 저거 못 쏘겠다, 나는. 대포나 쏴야겠다. 야! 아, 이 익명들이. 와, 겁나 가까이 왔어. 둘, 셋, 넷, 다섯. 부위 파괴, 부위 파괴, 부위 파괴. 부위 파괴했대. 빨리, 빨리, 빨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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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익명들이 겁나 방해하네.
Proceed with caution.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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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머리나 다리를 노리게. 이 익명들 잡아줘야 되나? 아, 잡지도 못하겠는데. 너무, 너무 멀어서. R1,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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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1. 아, 토토 개귀염. 비켜, 이 자식아.
대포는 조절 안 되네. 그냥 막 지가 막 쏘는데. 대포는 그냥 지가 막 쏘는데? 와, 이거 이러다 임무 실패하겠어. 겁나 가까이 왔어.
Move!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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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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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 다리, 다리. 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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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 빨리, 빨리, 빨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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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겨, 비켜, 비켜.
It's time to restrain this beast! Ready your binders!
단발식 구속탄은 뭐야?
Climb up! The binder is on top of the barrier! Fire it from the ballista when you're ready!
장벽 위에 있다는데? 뭐가? 뭐가 있다는 거지? 단발식 구속탄? 그게 뭐지? 그게 뭐야? 뭐라는 거야? 아, 너무 어렵다. 나한테 너무 어려운 종이야. 야, 글로 가면 당연히 안 맞지.
Now, fire!
First binder post, success! We've restrained its movement.
Now! Hammer it with all you've got! We need to wear it down!
공격하라고? 어디다 공격하라는 거지? <laughs> 아, 걔들. 어떻게 빨리 공격해야 되는데? 아, 저기 빨간 부분 있네. 절로 가야 되나 보네. 절로 가야 되는데? 절로 가야 되는 거 맞는 거 같은데?
It's broken loose!
What's the target's condition?
오른쪽 위에 사용법 나와요. 안 보여요, 나.
It's still not weak enough to capture, sir.
어? 충분히 못 잡은다는데? 뭐야, 위로 가래매. 아, 여기도 있구나. 토드 빨리 집어넣어. 아, 난리, 난리, 개난리, 개난리, 개난리. 이거를 그리고 잡으면은 대포 발사를 하면 얘가 그냥 발사가 돼.
Zorah Magdaros is breaching the first barrier!
안 움직여지는데?
어, 야야야.
Zorah Magdaros has breached the first barrier.
All right, next phase. Zorah Magdaros has broken through! Hunters, grab your transports and proceed to the mounting phase of the operation!
마그난 익룡을 이용해 타라고?
Move it, hunters! Get to a hitching post!
어떻게 타?
Got it.
어떻게 타? 어떻게 타는데?
Boarding that sucker now.
This is where it really counts, partner. You can do it!
어떻게 타는데요? 뭐가 나와야죠! 뭐 어떻게 타는 건데?
Now, now!
익룡의 쳇대로 이동. 익룡의 쳇대가 뭐야? 아, 뭐 설명도 안 돼 있는데 뭘 하라는 거야? 다시 올라가는 거야? 이거 설명, 아, 이게 익룡의 횃대인가 봐. 아.
We're on its back, old man! Give us some orders!
등이라고?
Find the magma cores on Zora's shell. Those are its weak points, so if you attack them, it'll wear the beast down.
이게 등이야? 뭘 쳐야 돼?
Watch out for that magma! It's spewing out of those cores!
이건가? 아닌 것 같은데? 배열기관? 배열기관이 뭐지? 아, 이거 처음에 왔던
That's one of those cores! Attack it!
어디 배열기관이 어딘데? 이건가? 아, 이거구나. 아! 죽어요! 죽어요! 이나 죽어요! 아, 죽을 뻔했잖아? 토토야, 나 heal 좀 줘. 우후! 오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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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죽겠는데? 잠깐만요. 회복해야지.
Okay.
아우! 하나, 둘, 셋. 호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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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도. 또 쏜다, 또 쏜다, 또 쏜다, 또 쏜다. 크, 난리 났다, 난리 났다, 난리 났다. 아! 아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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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도야. 도도야, heal 좀 줘. <coughs> 여기 있으면 안 맞네. 가운데 있으면 안 맞는 것 같아요.
Magma core destroyed! Oh boy, Zorah Magdaros did not like that one bit.
오케이. 파괴했어요.
Good. Find the next one.
다음을 찾으래. 어디? 다음이 어디야? 이쪽인가?
우와, 장난 아니다. 이쪽 아닌가 봐. 하! 하, 어디야? 어디 있네? 어디 있네? 빨간불 어디 있네? 어디 있는데? 어디 있는데? 어디 있는데? 아, 용암이잖아. 일로 못 가잖아. 아프잖아. 아, 이쪽 아니잖아. 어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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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인가? 모넌 사고 싶네요. 그죠? 짱 재밌어요, 이거. 어디지? 여기는 아닌 것 같은데? 저기 있다. 찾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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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닌가? 맞는 것 같은데? 아닌가? 하나, 둘, 하나, 둘, 셋. 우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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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부위 파괴했네? 아, 뭔지 모르겠지만 잘했다. 잘했다. 아, 뭐 여기 올라갈 수가 있네? 몰랐는데? 아니? 와이프한테 저스트 댄스를 꼬시는 중입니다. 아, 플스 사자고? 여기 있다. 이건가? 아닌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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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닌가 봐, 아닌가 봐, 아닌가 봐. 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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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거기. 네코판다니 안녕하세요. 아, 위에 올라가면, 아, 더 올라가야 돼요? 아, 거의 뭐, 암벽등반, 야야야야야야야, 야야야. 와, 이걸 올라가? 와. 와, 나 악력 무엇? 와, 나 개쩔, 아! 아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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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타고 있어! 내 몸이 불타고 있어! 불타고 있어, 불타고 있어. 이건가? 둘, 셋. 어도! 어도! 아니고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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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고요. 이거 아니고요. 이거 아니에요. <laughs> 뭐지? 이건가? 아, 겁나 헷갈리게 생겨가지고. 이건가? 이거 아닌데? 먼저 때려봐야겠다. 아, 밑에 지도가 있네. 아! 다시! 죽진 않았고. 아, 이쪽에 있네. 이거네. 딱 봐도 이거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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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산파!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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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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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죽어요. 타 죽어요. 타 죽어요. 오메 오메 이나 죽네. 분명히 안전구역이 어딘가 있을 거거든요? 화산이 안 터지는 데가 있을 거야. 이쪽인가? 이쪽이길 바래본다! 우도! 우도! 하나, 둘, 셋. 아하! 이쪽이 아니었다! 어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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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안 맞는 곳이야? 이쪽이야? 하나, 둘, 아니야, 잠깐만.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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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하나, 둘, 셋. 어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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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도. 아야, 아니었다, 아니었다. 아우, 아우, 이쪽이다, 이쪽이 안 맞고요. 이쪽이 안 맞는 것 같아. 이렇게. 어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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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도. 아, 이거 무기 그거 해야 돼. 숫돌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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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그렇지. 여기 있으면 안 맞아요. 여기 있으면 그나마 좀 덜 맞아요. 자, 갑니다. 기 모아서 둘, 셋. 빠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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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세. 빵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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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이야.
All right, let's restrain this beast.
빵이야, 빵이야, 빵이야.
Ready your
어? 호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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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도. 끝났나 본데 이제? 기운다, 기운다, 기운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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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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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아, 어지러워. 뭐야, 어디야? 아, 일로 가는 건가? 큰일 났네. 회복력이.
Ready your binders! Fire!
왜 토토가 나, 아!
That's it! We've restrained it. Wait, what's that?
뭐 한 건데, 뭐 한 건데?
That black figure up in the sky.
Oh no. Hunters, you need to get up onto Zorah Magdaros' shell
그 껍데기 위로 가래. 그 껍데기 위로 어떻게 가? 익룡에게 붙잡혀 이동합니다. 어떻게? 어? 그냥 이동하네?
A monster! Some unknown monster has appeared on Zorah Magdaros' shell.
무슨 몬스터? 얘?
Get ready to provide Hunters, onto Zora's back now!
얘는 또 뭐야? 아이씨. 야, 너 일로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Careful there, partner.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아우! 와우! 꼬리 공격 지리네. 와, 불, 불, 불 뭐야? 이리 와, 이리 와. 왜 나하고만 싸우냐? 분명히 지원군은 있는 것 같은데 왜 나만 싸우냐? 어째서? 하나, 둘, 셋. 차지 모아서 빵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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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이야. 아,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다다다다다다다다. 아, 뭐야? 지원군 다 어딨어? 왜 나 혼자 있어? 다 어디 숨어 있어?
Assemble on its shell.
오도, 오도, 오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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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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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토 heal, heal, 토토 heal, 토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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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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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세요, 해주세요, 고양이 삼아, heal 주세요, heal 주세요, 야야야, 야야, 종종거리면서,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토토야 heal 좀 줘. 나 물약이 없어, 얼마 없어. 토토야, 토토야, 네 주인 죽어간다.
Hunters, assemble on its shell! We need to drive off that monster!
Heal 좀 줘봐! 아, 저 고양이 자식 저거. 또야? 저기요? 저 heal 좀 주세요. 아, 또. 아, heal 좀 달라고! 이 개자식. 이 자식. 또 삐졌네. 그러게 삐졌네. 뭐 했다고. 자꾸 어그로 세워서 삐졌나봐.
Hunters, assemble on its shell! We need to drive off that monster!
I'm back! Miss me?
야, 올 거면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뭐야, 뭐야, lag이야? 뭐야, 갑자기. <gasps> 아, 얘가 도와주러 왔네. 뭘 끊으러 왔네, 여기서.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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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리 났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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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안 돼!
Come on! Back in position, now!
안 돼! 빨리!
Aim. Fire!
Fire! 우후! 우후후! 와, 고슴도치 됐어, 고슴도치.
Yeah!
내가 다 잡았다! 는 개뿔 내가 다 잡았지! 네가 다 잡은 척 하지 마라! 어? 죽는 거 아니야? 어, 야, wow! 아우! 야, 그거 한 대 맞았다고 그렇게 기절해 있으면 안 된다. 어? 아니? 아니? 뭐? 누구? 어머? 와! 뚝배기 부숴버리기! 뭐야, 뿔 부순 건가?
Master!
마스터야? 그러니까 다 잡았는데 숟가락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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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리 잘하다, 뭐야?
No way.
스노우, 아하, 아하. 허바이 자스가, 아, 저기, 아, 손에 있는 거였구나. 안 돼, 도망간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도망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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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간다. 아, 이게 스토리인가? 도망가는 게? 안 돼, 소드 마스터 떨어진다. 시공의 폭풍 속으로. 잡은 건가? 스토리는 맞는 것 같은데 잡은 거야? 뭐야? 죽었어? 설마.
I'm getting too old for this.
<laughs> 왜 이렇게 웃기다고? 뭐, 왜 웃겨요? 도망간다. 아, 이거 이렇게 잡다가 이제 2탄으로 넘어가서 2탄에서 또 쟤랑 싸우네. 그런가 보네.
어쨌든 모든 몬스터를 잡은 후에 최고의 보스는 쟤다 이런 거지? 오, 좋은데. 방송 재밌어요? 고맙습니다. 재밌게 봐주셔서. 제가 이런 게임들을 재밌게 잘해요. 봐봐, 하스스톤보다 이런 게임들을 더 재밌게 잘 봐주신다니까? 따라라라라라라라 랄랄랄랄랄라. 쟤는 중간 보스급이에요. 에? 에? 쟤 최종 보스 아니야? 방금 죽은 거예요? 아니면은 죽은 건가? 쟤 죽은 거 아닌 것 같은데?
All right, gather round. First, your reports.
도망간 거 아니야?
Since it breached the Great Ravine, we've lost track of it, sir.
조라 마그 다라오스의 대역곡을 너무는 관측할 수 없게 되어 어디로 갔는지 알 수가 없게 됐습니다.
The situation has made it quite difficult for us.
도망갔네.
However, I think we have a chance.
I've got some good news from the field team on the tectonic movement from when Zora passed through.
도망간 건 맞네.
That fissure is our ticket to catch.
There's no point. We exhausted our supplies during the last operation.
포획을 위해 준비한 물자는 좀 전 작전으로 거의 다 써버리고 말았어요.
Even if we did track it down, there's no way we'll be able to pull off.
<gasps> 어머.
Then what should we do, Commander?
We'll have to send a ship to the A ship?
지금은 후퇴해야지. 길드에 배를 보낸다고?
But with the skies and seas the way they are.
지금 바다도 하늘도
It doesn't matter. We cannot proceed. We should send word and wait for their decision.
우린 상관없다.
Never you worry, sir.
무조건 직진이다.
I've been watching the sea churn and waiting.
It seems that the fissure and the Great Ravine together. We're going to bring hunters. Head to the Great Ravine as soon as you're ready.
제가 중간 보스인 저놈 잡을 때 멘탈 잡아야 하셔요. 쟤?
May the Sapphire Star light your way. Dismissed.
와, 개쩐다. 근데 이게 왜 인기 있는 게임인지 알겠다. 치유의 연통.
Hey, partner. Let's go on an expedition out in the Great Ravine. I'll tag along.
치유의 연통? 퀘스트.
New products in stock.
아니, 나 퀘스트 받으러 왔는데?
<laughs>
저 퀘스트 받으러 왔는데요?
Greetings. Hurry back now.
리오레이아 사냥. 리오레이아가 누구였지? 리오레이아가 누구였더라?
Hello.
600골드를 받았습니다.
Yes.
와우. 됐어. 근데 여기에 내가 벌꿀 해놓은 거 있을 텐데. 어디서 확인하는 거지, 그거? 여기서 하나?
Yes, yes, hello.
뭐 벌꿀 채집하는 거 뭐 그런 걸 해놨었는데 뭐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다. 빠바바바
Hey, partner!
바바바바바바. 이제 자유롭게 이렇게 해라 이거네. 리오레이아? 그러면 일단 이거부터 해봅시다. 알 운반자 이거. 이 알 어디인지 아시는 분? 저 파트 너무 싫어. 리오레이아가 용 같은 거. 왜요? 저런 거 잡는 게 더 재밌지 않아요? 용, 저 도감이 여기 있을 건데. 리오레이아. 아, 이거네. 뭐야, 뭔지 안 나와 있잖아? 한 번도 안 잡은 앤가? 아, 여기 나온다. 얘 뭐지? 육지의 여왕? 얘 뭐였지? 따마네땡님 안녕하세요. 오늘요? 뭔가 재밌어서요. 계속 하고 있어요.